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원TV의 주원입니다. 오늘 해볼 건데 지금 바운스볼 해볼 건데요. 바로 들어가죠. 하드 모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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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늘도 역시 렉 걸리죠? 렉이 안 걸리면은 이상한 주원의 바운스볼 세계. 강아지 같군요, 역시. 후. 내가 연습할 땐 이 정도로 렉 걸리진 않았는데 왜 영상을 찍으려 하니까 자꾸 렉이 걸리지? 밥규. 맛있는 밥규. 아, 맛있다. 이때도 짬, 짬, 짬. 개가 강아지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망할. 나던 아이고, 애매한데. 오케이. 완벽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엄청나. 아, 한번 밑으로 떨어뜨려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하다. 저기까지 갔는데 죽이다니. 너무해, 진짜 너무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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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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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우와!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띠버. 검은 띠버. 아, 이거 안 해. 너무 어렵다. 나중에 제가 그렇습니다.
아주 쉽고요. 이런 것들은 아주 사악한 제작자. 이거 만든 사람은 또 다른 맵들은 사악하거든요. 제가 만들어봐서 압니다. 저는 사악하지 않은 아주 쉽고 클린한 맵들만 만들기 때문에 정말로 쉬울 거라 믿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